자, 이제 우리 주목 이 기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음, 개인적으로 저는 보면서 이게 관심이 갔어요. 저는 왜냐면 어, 제가 이제 뭐 사실 뭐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들처럼 사회생활을 오래 할 수 있는 나이는 아니잖아요. 벌써 이제 내일 모레면 오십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제는 배당 투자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이 저도 이제 배당 투자를 한 지는 꽤 됐어요. 꽤 돼서 이제 그냥, 그냥 월급 들어오면은 그냥 적금하듯이 계속 사는 거죠. 계속. 그래서 어떤 배당주에 이제 수량을 계속 늘려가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고, 이 배당금이 쏠쏠하게 늘어나는 그 재미를 이제 저는 보고 있어요. 근데 이 기업을 보니까 아씨, 국내에 이 배당주 팔고 일로 갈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 그 종목이 오늘 소개가 돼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아는 분들은 알더라고요. 저도 이게 찾아봤더니 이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은 알더라고요. 근데 어떤 기업인지 볼게요. 브라질 에너지 기업이고요. 페트로브라스입니다. 뭐 물론 브라질 기업이니까 그쪽에 상장되어 있겠는데 우리 미국 증시에도 네, 에이디알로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ticker는 피비알이에요. 네, 우리 피이알, 피비알처럼 피비알. 오늘 주가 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거 오늘 이 모건스탠리 보고서 때문이에요. 브루노 몬타나, 브루노 몬타나리. 요 애널은 모건스탠리 소속 애널인데 브라질에서 상파울루에서 어, 거주를 하고 있대요. 어, 그러니까 아마 고, 고 현지 애널인 것 같아요. 그죠? 요 애널이 투자 의견을 비중 유지, 유지에서 비중 확대로, 중립에서 매수로 높였고요. 목표가를 십팔 달러에서 이십 달러로 네, 십일 퍼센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참고로 이십 달러는 월가에서 최고로 높은 목표 주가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아, 가장 공격적인 낙관론자의 보고서구나. 그거는 염두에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 상승 여력 이십팔 퍼센트인데 사실 오늘 주가가 한 구 퍼센트 급등하지 않았더라면, 그죠? 추가 상승 여력 원래 한 삼십육, 칠 퍼센트로 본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보고서 때문에 주가가 급등한 건데, 자, 뭐라고 했냐면, 야, 페트로브라스 지금 사잖아? 그럼 일 년 안에 한 육십 퍼센트 수익 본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아니, 목표 주가를 통한 추가 상승 여력은 한 삼십 퍼센트에서 뭐 한 삼십오 퍼센트인데 이 육십 퍼센트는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자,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기업 내용부터 우리 좀 보도록 하죠. 네, 페트로브라스는 어떤 기업이냐? 천구백오십삼 년에 설립된 거의 뭐 칠십 년 전통 기업이죠. 브라질의 에너지 기업이고요. 이 기업은 브라질의 국영기업입니다. 어, 정부에서 지분을 한 이십팔 점 칠 퍼센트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석유, 천연가스를 탐사하고 정제하고 가공하고 판매하는 네, 그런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동안 실적도 좋았어요. 뭐 당연히 유가 오르고 이러면 좋죠. 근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부터 실적이 약간 꺾였어요. 매출이 약간 역성장하고 그러면서 약간 적자도 기록을 하고. 그런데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다시 개선될 가능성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국제유가나 요 수준에 따라 움직일 거예요. 그죠? 자, 이 기업은 보니까 배당이 어마어마합니다. 지난해 배당 수익률이요, 이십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올해도 특별 배당을, 어, 이게 그쪽에서도 이사회에서 아마 특별 배당도 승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도, 어, 이 배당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를 넘어설 거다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이 회사는 총 영업활동 현금 흐름의 육십 퍼센트를 다 배당으로 씁니다. 그래서 정기 배당뿐만 아니라 뭐 특별 배당, 이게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야, 이 배당 받는 거 괜찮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사실 이 애널의 이야기는 이미 다 나왔습니다. 아, 근데 페트로브라스는 브라질 국영기업이다 보니까 이 정부, 정권이 바뀔 때마다 약간 씨이오가 영향을 받고 정부의 입김에 뭔가 어떤 회사의 전략이라던가 뭐 이런 게 조금 영향은 받아요. 그래서 그거는 좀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는 염두를 해, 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내가 어떻게 육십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고 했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줄게 라고 하면서 먼저 주가 상승에 따른 수익률 삼십칠 퍼센트. 근데 간밤에 이미 구 퍼센트 올랐으니까 요거는 제가 계산을 했어요. 이십팔 퍼센트로 요거는 줄었습니다. 그리고 정기 배당금을 통한 수익률만 십육 퍼센트래요. 여기에다가 특별 또는 일회성 배당금을 통한 추가 수익이 칠 퍼센트. 자, 결론 나왔어요. 그냥 이 종목은 배당이 이끈답니다. 그죠? 주가 상승은 물론 뭐 기업의 실적이 개선되고 뭐 이걸로도 영향을 받지만 이렇게 배당하는 기업들은 배당 많이 준다고 하면 또 주가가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가 상승에 따른 수익률에도 배당의 영향이 일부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뭐 배당, 배당. 그러니까 결국은 배당 투자하는 사람은 높은 수익 기대할 수 있으니까 이거 사세요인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근데 괜찮지 않아요? 그죠? 이 정도의 수익을 뭐 물론, 물론 뭐 브라질이라는 국가의 약간의 그냥 위험성, 뭐 그쪽 화폐의 어떤 변동성, 이게 결국은 달러로 환산돼서 들어오겠지만 뭐 그런 거는 있겠지만, 있겠지만 근데 하여튼 배당 투자하는 분들은 한번 이 기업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이 애널도 이야기합니다. 투자 매력을 높이는 건 결국 배당이다 라고 하면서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약 칠십억 달러 규모의 어, 특별 배당을 할 수 있는 이 기업의 능력을 어, 내가 확인을 했다. 뭐 기업 탐방을 했든 뭐, 뭐 했을 거예요. 그죠? 배당 능력을 확인을 했다 그러면서 이 기업은 강력한 현, 현금 창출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뭐 워낙에 에너지 기업들은 배당 많이 하는 기업이 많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훨씬 더 뛰어난 현금 창출 능력이, 그래서 동종업체와 훨씬 더 이 배당에 있어서 차별화하는 주요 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향후 몇 년간 높은 배당을 가능케 할 만큼 충분한 자금을 확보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다. 어, 배당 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어, 주가 흐름을 좀 봤습니다. 이게 오 년치 주가인데, 왜냐하면 우리가 배당 투자를 하더라도 주가가 어느 정도 좀 안정적이어야지 하지, 배당 투자는 주가는 크게 우상향하지 않아도 크게 밀리면 안 돼요. 그러면 배당 수익률 다 까먹고 주가가 밀리면 이 계산해서 배당 수익률이 올라가요. 주가에 대한 배당금이 배당 수익률이니까. 그래서 배당 많이 하지 않는데도 주가 밀리면 수익률 높아지니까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주가는 최소한 또 제자리 뛰기는 해줘야 배당 투자에서 매력이 있는데, 좀 보니까 확실히 좀 부침은 있어. 그죠? 되게 안정적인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또 아주 아주 뭐 꼬꾸라지는 이런 주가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하여튼 요런 주가 흐름은 좀 있습니다. 작년에 주가 한 오십 퍼센트 올랐고 올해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인데, 뭐 앞서 그 애널은 뭐 다양한 이유로 주가도 오를 거다라고 했으니까 어, 뭐 한번 참고는 했으면 좋겠고, 월가 전반적으로는 열일곱 명의 애널이 분석을 했는데 그중에 여덟 명, 사십칠 퍼센트가 매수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평균 목표 주가는 십육 점 육칠 달러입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 여력 한 육, 칠 퍼센트 있다라고 보는데, 네, 한 정말 이 평균이 맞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다가 앞서 이야기했던 배당 수익률 이십 퍼센트 감안하면 어, 나쁘지는 않아요. <laughs> 아무튼 저도 지금 당장 이렇다고 사지는 않아요. 나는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계속 보고 위험 요인들은 뭐가 있고, 이게 음, 브라질 기업이 차라리 미국에 이런 기업이 있으면 오히려 고민이 적었을 텐데 브라질 기업이니까 이 화폐나 이런 게 어떤 영향을 또 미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은 좀, 어, 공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저는 일단 관심 종목으로 네, 넣어놓으려고는 합니다. 자, 이제는 네. 음, 그죠. 배당 장난 아니죠. 저도 처음 들었는데, 네. 근데 국내에서도 배당주에 관심 많은 분들은 이 종목 벌써, 어, 많이들 토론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만 몰랐구나. <laughs> 네, 이런 생각을 좀 했었고요.